자, 오늘은 주제 사십이 번 항일의병운동과 애국계몽운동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에는 마음 아프게도 계속 우리가 나라를 빼앗기는 과정을 배웠다면 이런 과정 속에서 우리가 그냥 단순히 빼앗긴 게 아니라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싸웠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배워보도록 할게요. 특히 이 의병투쟁 같은 경우는 미스터 션샤인이라는 드라마에서 어, 재구성돼가지고 굉장히 인기를 끌기도 했죠. 한번 내용을 보고 그 다시 한번 드라마를 봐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법이 있었어요. 첫 번째가 무장투쟁입니다. 무장투쟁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우리가 무기로 장착을 해서 힘으로 싸우는 것, 힘으로 싸워서 다시 나라를 빼앗, 나라를 다시 찾아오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고요. 두 번째 애국계몽운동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우리가 나라를 빼앗긴 이유는 우리가 조금, 어, 돈도 조금 다 그 나라보다 없고 우리가 조금 더 못 배워서야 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애국계몽운동은 우리가 계몽시켜주자. 계몽이라는 건 뭐냐면요. 어, 사람들이 아직은 배우지 못해서 약간 어둡지만 이 어두운 것을 밝게 밝혀주자라고 하는 게 계몽입니다. 우리 아침에 커튼을 확 치면 빛이 들어오죠. 그것처럼 우리가 기회가 없어서 배우지 못했지만 우리가 열심히 공부하고 돈을 많이 벌어서 나라가 강해지고 똑똑해지면 나라를 되찾을 수 있을 거야 라고 하는 사람들이 등장해요. 먼저 힘으로 되찾자고 주장했던 무장투쟁을 보겠습니다. 무장투쟁의 첫 번째, 의병들이 등장하게 돼요. 의병은 의로운 병사입니다. 우리가 임진왜란 때도 배웠지만 나라가 위기일 때 원래 군인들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의롭게 정의롭게 등장한 병사들이 등장해요. 어, 대표적으로 의병 활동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바로 을미의병, 을사의병, 정미의병입니다. 자, 을미의병은 말 그대로 을미년에 의병이 일어난 거예요. 어, 그럼 을미년에 뭔가 병사들이 일어날 만큼 굉장히 화난 일이 있었어요. 을미년 하면 뭐가 생각나나요? 바로 을미사변, 을미개혁이죠. 을미사변의 결과 한나라의 황후가 시해되고 그리고 심지어 을미개혁에서 머리를 강제로 자르게 하는 단발령을 시행했었죠. 결국 이런 것들 때문에 너무너무너무 화가 나서 어, 사람들이 이제 의병을 일으킵니다. 특히 이때는 양반들이 중심이 되어서 어, 의병을 일으키기도 해요. 그래서 을미의병이 일어났던 이유는 왜 일어났냐? 을미사변과 이 단발령에 화가 나서 일으켜, 어, 발생했던 어떤 운동입니다. 자, 그럼 을사의병 볼게요. 을사년도에도 병사들이 일어나게 돼요. 그럼 을사의병은 왜 일어났을까요? 을사년에 중요한 거 하나 있었는데 바로 을사늑약에 반대해서 일어났던 거죠.
자, 그래서 대표적인 사람들이 많이 나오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바로 신돌석이라는 사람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 신돌석이라는 사람이 의병을 이끄는 의병장, 의병장으로 활동하게 되는데요. 이름에서도 약간 느낄 수 있듯이 평민이었어요. 백두산 호랑이라는 별명을 가진 이 신돌석은 평민 의병장이었습니다. 그 전에 을미의병은 약간 양반 유생들이 이끌었는데 이제는 평민들이 이끌기도 합니다. 여기서 봤을 때 중요한 건 뭐냐면, 아, 이제는 이런 의병이, 의병 활동이라고 하는 것이 양반들만이 하는 것이 아니라 평민들도 하는구나. 즉, 전국적으로 확산되고 있구나를 알아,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정미의병이 발생하죠. 정미의병은 뭐에 화가 나서 일어났을까요? 바로 천구백칠 년에 있었던 일이겠죠. 정미칠조약. 자, 정미칠조약과 관련돼서 고종을 강제로 퇴위시키고 그리고 군대를 해산시켜버리죠. 자, 이런 것들에 화가 나서 일어났던 것이 바로 정미의병입니다. 그런데 정미의병의 가장 큰 특징은 여기 해산된 군인이에요. 자, 이 군인들은 그럼 이제 어디로 가냐면 새로운 무기를 가지고 그리고 그동안 훈련받았던 훈련법을 가지고 이 의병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 의병과 비교했을 때 훨씬 더 전투력이 엄청 강해졌겠죠. 왜? 군대 훈련을 받았던 사람들이 이제 의병 활동을 하게 되니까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십삼 도 창의군이라고 하는 게 만들어져요. 그래서 이들은 무엇을 어, 주도하냐면 서울을 진격하자. 서울을 진격하고 공격해서 일본을 다 몰아내자라고 하는 서울 진공작전까지 세웁니다. 하지만 이게 성공하지는 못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정미의병은 이제 전투력이 엄청나게 향상됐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뭔가 의병이라는 게 어떤 병사들이 단체적으로 활동하였다는 거면 의거는 비교적 개인, 비교적 작은 집단들이 일으켰던 의거 활동도 있습니다. 의롭게 거사를 일으킨 건데요. 대표적으로 자신회라고 하는 작은 단체가 있었습니다. 자신회라고 하는 작은 단체는 이 을사늑약을 강제로 체결하게 한 친일파 다섯 명들을 처단하겠다라고 하면서 자신회가 만들어지기도 하고요. 자, 그리고 가장 유명한 안중근 의사가 활동하기도 합니다. 이 안중근 의사는 바로 만주 하얼빈역에서 이토 히로부미를 처단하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어, 시간이 남는다면 우리 유튜브에 안중근 의사의 뮤지컬을 담은 영웅이라는 뮤지컬이 있는데요. 거기서 안중근 의사가 이토 히로부미를 처단한 이유를 이야기를 해요. 함께 보면은 아, 그동안 일본이 우리나라를 이렇게 부당하게 괴롭혔기 때문에 이런 걸 했다라고 하는 게 잘 드러나 있거든요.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면 이제 우리가 우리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힘으로 지키려고 했다. 그런데 힘으로 지키려고 했는데 대표적으로 큰 단체, 병사들이 활동했던 의병 활동에 대해서 배웠고요. 아니면 개인이나 작은 단체들이 활동한 의거 활동도 배워봤습니다.
그렇다면 힘이 아닌 공부하고 나라가 부유해져서 이런 위기를 극복하자라고 하는 애국계몽운동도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애국계몽운동의 대표적인 단체는 첫 번째 보안회가 있습니다. 이 보안회는요, 심지어 어떤 역할을 하냐면 이 단체는 일본이 자꾸 우리나라에 와서 이거 못 쓰는 땅이지, 이거 황무지, 이거 황폐하고 못 쓰는 땅이지, 우리가 알아서 이거 개간 좀 할게, 막 이런 황무지 개간권을 빼앗으려고 했어요. 자, 그런데 이러한 황무지 개간권을 빼앗으려고 하는 거를 우리가 못 빼앗게 했습니다. 자, 그리고 대한자강회가 만들어지기도 해요. 그래서 사람들을 교육시키기도 하고 고종의 강제퇴위에 반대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교육시키고 우리나라의 산업이 발전하게 노력했어요. 자, 그런데 이런 노력을 하니까 일본이 가만히 보고 있지 않겠죠? 그래서 우리가 만든 단체들을 자꾸만 탄압했습니다. 탄압. 그래서 우리가 만든 단체들을 자꾸만 탄압하니까 이제 우리는 일본한테 알려져서 활동하면 안 돼요. 왜? 알려지면 자꾸 탄압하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신민회라는 비밀 결사를 만듭니다. 비밀로 모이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알려지면 자꾸 탄압을 하니까요. 그래서 이 신민회는 누가 중심으로 만드냐? 안창호와 양기탁이 중심으로 되어서 신민회라는 비밀 결사 단체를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애국계몽운동은 먼저 사람들이 똑똑해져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신민회는 대성학교와 오산학교 이런 학교들을 만들어서 사람들을 교육시키기도 했고요. 나라가 강해지고 부유해지려면 산업이 발달해야 됐죠. 그래서 자기회사나 태극서관 같은 것을 만들어서 산업을 육성시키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신민회가 정말 중요한 이유는 어떤 이유가 있냐면요. 이렇게 교육도 하고 산업도 장려했지만 다른 애국계몽운동 단체와는 다르게 힘도 키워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즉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장으로 어, 우리가 힘도 키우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만주에 군사훈련을 할 수 있는 독립군 기지를 만들어요. 즉 이거는 공부도 하지만 분명히 싸우는 사람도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독립군을 양성했던 거죠. 그래서 독립군 기지를 만들어서 무장으로 싸울 수 있게끔 하는 활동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신민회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 신민회는 애국계몽운동 단체답게 교육활동도 하고 산업도 육성했지만 무장투쟁, 싸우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만주의 독립군 기지를 건설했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요, 나라를 사랑해서 나라를 지키기 위한 사람들이 어떠한 방법으로 왜 그런 활동을 했는지를 알아두시면 됩니다. 우리 마지막 구십육 쪽과 구십칠 쪽에 있는 문제 풀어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구십육 쪽 서로 관련 있는 것을 골-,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을미사변과 단발령에 반발해서 일어난 사건은 바로 을미의병이죠. 이 번 최초로 평민 출신 의병장이 등장했던 건 을사의병입니다. 삼 번 고종이 강제퇴위와 군대 해산에 반발했던 것은 정미의병이에요. 자, 넘어가서 구십칠 쪽. 자, 누가 이토 히로부미를 처단했나요? 바로 안중근 의사죠. 세 번째, 자, 뭐가 학교와 회사를 세워서 교육과 산업을 융-, 육성했죠? 바로 신민회가 육성했고, 동시에 어디에 독립운동 기지를 만들었나요? 만주의 독립운동 기지를 만들었습니다. 여기까지 내용을 워크북으로 돌아가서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